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바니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제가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할 수 있는 스플릿 스쿼트 동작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예쁘게 사과 엉덩이, 애플 힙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동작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름, 그 동작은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이에요. 자, 많은 회원님들 이제 많이 보시고 계시는 분들께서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한 발로 밸런스를 잡아가면서 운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을 도와주실 선생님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레오 선생님을 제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우선 자, 옆모습을 한번 보시고 한 발로 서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한 발로 섰어요. 이 상태로 우리 많이들 알고 계시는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이때 디딤발 쪽에 고관절, 여기 속옷 접히는 부분 있죠? 다리 올렸을 때 접히는 부분. 이 부분을 눌러서 접어서 밑으로 인사하듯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데드리프트. 그럼 디딤발이 왼쪽이니까 왼쪽 고관절을 접어야겠죠? 그쵸? 이렇게 했어요. 자, 이랬을 때 골반이 지금은 수평이 맞았네요. 이랬을 때 꼬리뼈를 조금 더 위로 치켜들어서 뒤에 허벅지를 늘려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복부에 힘을 주고 발바닥을 밀어내서 올라와 볼게요. 그렇게, 네, 맞아요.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왼쪽에 고관절을 접어서 내려가면 왼쪽에 있는 엉덩이가 양옆 사방으로 늘어나게 돼요. 이랬을 때 엉덩이를 최대치로 자극을 줄 수가 있고 꼬리뼈 더 들어 올려볼게요. 힘들면은 팔을 자꾸 몸쪽으로 잡아 당기게 될 거예요. 이거를 편하게 앞으로 놔주시고 체중을 약간만 앞으로 가볼까요? 그렇게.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발바닥 밀어내서 일어날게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고관절 눌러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꼬리뼈를 올릴게요. 자, 일 번 고관절, 디딤발의 고관절. 두 번째, 꼬리뼈를 사정없이 하늘 위로 끄집어 올려서 뒤에 허벅지를 늘려주셔야 돼요. 세 번째, 팔을 몸쪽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편하게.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발바닥을 밀어내면서 배에 힘을 주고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쭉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엉덩이 쪽 어디가 아프셨을까요?
엉덩이 바깥쪽이 아팠습니다.
네, 엉덩이 바깥쪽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엄청 아팠습니다.
엄청 아팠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네. 자, 이제 제가 이 동작에 대해서 오류를 어떻게 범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 발로 지탱을 했어요. 한 발로 지탱을 했을 때 고관절을 접어서 이렇게 내려갔는데, 자, 내 골반이 이렇게 열렸다거나 이렇게 닫혔다거나 이러면은 실패! 골반이 똑같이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유지를 해야 돼요. 이랬을 때 꼬리뼈를 마는 게 아니고 뒤로 쭉 끄집어 올려서 손은 편하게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일어났을 때 바깥쪽 엉덩이가 사방으로 늘어났다가 수축이 되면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이러면 이제 모든 여자분들이 원하시는 애플 힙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중심을 잡는 게 애초에 많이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랬을 때는 잠시만요. 집에는 이렇게 롤러가 있다면 롤러를 잡고, 아니면 뭐 책상이나 의자를 잡고 중심을 최대한 도움을 받으면서 먼저 자세를 취해주시면 더 많이 수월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운동을 모두들 맨몸이기 때문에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자, 해서 제가 했던 스플릿 스쿼트처럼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는 운동과 엉덩이가 예쁘게 올라갈 수 있게 하는 운동, single leg 데드리프트, 이 두 가지만 열심히 해주셔도 많은 여자분들이 원하던 몸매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트레이너 바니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